안녕하세요. 오늘은 2일차 아침이고 보이차 마셔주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아침 공복 운동 지금 10시, 아침 10시. 아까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 했고요. 스트레칭 10분짜리 이거 아까 해주고 이제 다음 챌린지 5분 5분짜리 런지랑 스쿼트, bicycle, 마운틴 클라이머 시작으로 해주고 오랜만에 단어 거 해볼까? 단어 우리는 전신 운동 이게 38분짜리. 이거 티 좀 마시고 운동을 시작을 할게요. 그럼 이따 봐요. 안녕.
시작. 쭉. 골반이 바로 천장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쭉 밀어 올려주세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배만 내밀게 되시는데 힙 브릿지는 엉덩이에 자극이 많이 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최대한 올릴 때 엉덩이를 많이 올리고 그만큼 엉덩이의 힘도 양쪽으로 집중해줄게요. 쭉 집중. 골반이 계속 위를 향하도록 3, 2.
운동 끝. 오늘 아침 운동도 끝. 저는 지금 씻고 나와서 사과랑 방울토마토를 지금 먹고 있어요. 일단 이거 먼저 먹고 뭘 더 먹을지 먹고 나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저는 아까 1시간 전쯤? 1시간 전에 과일 아까 먹고 사과랑 토마토, 지금 배가 다시 고파져서 밥 반 공기랑 계란, 그다음에 김, 아보카도, 유부 조금 잘라가지고 해서 먹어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 잘 먹겠습니다.